오늘 우리가 가는 유일사 코스는 가장 최단거리 또 쉬운 그런 코스야. 누가 태백산 쉽다 그랬지? 힘들어. 와, 눈길 예쁘다. 와! <laughs> 드디어 태백산 소원을 빌어야겠다. 이게 바로 백두대간의 태백산맥이구나. 안녕! 자, 여기는 백두대간의 중심, 태백산맥의 어머니 어딜까? 여기는 바로바로 태백산이야. 이름이 너무 멋있다. 태백산. 태백산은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되게 약간 상징적인 의미가 큰 산인 것 같아. 왜냐면 앞에서도 말했듯이 백두대간, 정말 우리나라 지도가 이렇게 있으면 그 위부터 아래까지 가장 큰 우리나라를 관통하는 산맥 줄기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백두산부터 금강산, 뭐 태백산, 소백산, 이렇게 속리산, 그다음에 맨 남쪽에 지리산까지 우리나라를 이렇게 아우르는 굉장히 큰 산 줄기야. 그 백두대간에서도 중심에 있는 거지. 예전부터 제사를 드리는 산을 밝은 산, 백산이라고 했대. 근데 그 백산 중에서도 가장 크고 밝은 산, 태백산. 이게 바로 지금 우리가 있는 태백산이야. 그래서 굉장히 태백산은 되게 신령스럽고 영험한 그런 산으로 이제 상징적인 의미가 있어서 사실 지금도 개천절만 되면은 이 정상에 천제단이 있거든. 천제단에서 이제 제사도 드리고 그 예전부터 왕들이나 부족들이 항상 기도를 드렸던 그런 산이야. 여기는 지금 유일사 주차장이거든. 태백산에도 되게 여러 가지 코스가 있어. 오늘 우리가 가는 유일사 코스는 가장 많은 등산객들이 오르기도 하고 가장 최단거리 또 쉬운 그런 코스야. 이제 우리도 오늘은 태백산이 처음이니까 약간 쉬운 길, 최단 코스를 선택했어요. 지금 유일사에서 장군봉 천제단을 갔다가 돌아오는 그런 코스인데 내 생각에는 돌아올 때 아주 살짝 돌아서 망경사를 보고 오면 좋을 것 같아. 그 정도의 길이는 9km 정도 되는 것 같고 시간은 4시간 반에서 5시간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9시 반 맞습니까? 자, 그럼 이제 출발하면서 얘기를 합시다. 태백산은 또 겨울산으로 유명하잖아. 뭔가 덕유산과 같이 되게 눈꽃 산행으로 되게 유명한 그런 산인데 오늘도 이렇게 눈이 많으니까 한번 예쁜 풍경을 기대하면서 출발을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길도 쉽게 되어 있어. 유일사 탐방로.
아, 우리는 그 승용차 가지고 왔거든요. 자차 이용해서 사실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것 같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그 태백역이 있더라고. 태백역에서 내려서 택시 타고 이제 여기까지 많이 오시는 것 같아. 유일사 주차장이 워낙 크니까 주차도 쉽게 할 수 있고 이제 탐방로도 쉽게 찾아서 갈 수 있습니다. 뭔가 이제 슬픈 예감은 틀리지 않는데 정상을 바라보니 하얗지가 않아. 오늘은 상고대를 볼 수 없는 건가? 상고대가 그 눈꽃 말하는 거예요. 눈꽃. 이렇게 나무설이라고 하죠. 0도 이하로 내려가면, 그러니까 영하가 되면 그 수증기가 얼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승화하면서 차가운 물체에 딱 붙는 거야. 그래서 진짜 그 눈꽃처럼 되는 거를 상고대라고 하는데, 태백산이 그런 상고대로 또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 오늘 봤으면 좋겠는데 없어 보이는데. 안 돼! 처음에 시작하는 길은 그냥 이렇게 길인데 이제 여기서 좀 걸어가면은 이제 산길로 진입하는 것 같아. 이정표가 나왔어. 우리 이제 유일사 방향으로 가고 천제단이 우리의 목표인데 3.4km. 열심히 가자. 아직 갈 길이 멀다. 이제 바닥이 이거 봐. 계속 눈길이에요. 아, 이제는 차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오, 겨울에는 진짜 아이젠 꼭 해야 돼. 아이젠 착용 완료. 이제 다시 갑시다. 역시 달라 달라. 아이젠은 딱 하니까 오, 이게 찍고 가는 게 다르다. 갑자기 자신감이 막 생기면서 <laughs> 어디든 갈 수 있다. 약간 그 민둥산 갔을 때 생각난다. 민둥산도 같은 그 태백산맥의 한 줄기잖아. 근데 민둥산도 보면 이렇게 침엽수림이 엄청 길게 막 유럽의 산처럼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태백산도 이래.
작년에 정말 운 좋게 눈 올 때 치악산에 가서 그 설산에 완전 빠져가지고요. 근데 올해도 꼭 한 번은 눈이 오는 날 산에 가보고 싶어요. 내가 이 나무를 인터넷에서 봤어. 이 나무 진짜 멋있다. 근데 이것도 주목인가? 태백산은 주목이 되게 유명하더라고. 그러니까 주목이 나는 처음에는 죽은 나무인 줄 알았어. 그쵸? 근데 그게 죽은 나무가 아니라 잎이 없이 가지가 굉장히 멋지게 뻗어나가는 그런 나무더라고. 그래서 붉을주, 나무목 해서 그 굵은 가지나 줄기가 붉다고 해서 이름이 주목이라고 붙여졌는데, 이 주목은 진짜 추운 지방이나 산간 지방에서만 자라는 그런 침엽수림이야. 그리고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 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수명이 긴 그런 나무야. 되게 멋있지 않아? 그래서 이 산이 더 영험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사람들이 되게 신령스럽고 영험하고 그러니까 기가 있는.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힘들지? 아니, 저는 이런 은은한 오르막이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차라리 바위 타고 이러는 것보다 이런 게 더 힘들어. 후. 와, 천제단 1.7km 남았다. 오, 많이 왔다. 오! 우와! 와, 진짜 멋있다. 유일사가 태백산맥의 유일한 그 비구니 그 스님들 사찰이라고 하더라고. 아, 이제 드디어 산길로 진입하는 느낌? 이렇게 갑니다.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 온 것 같아. 근데 여기가 주목 군락이야. 이것도 주목이고. 아, 진짜 멋있다. 우와. 안내 이것도 있다.
주목은 천연기념물 244호. 이것 봐봐. 높은 산악지대나 추운 지방에 주로 자란다. 붉은색을 띠고 있어서 주목이라는 이름이 있고, 살아서 천년, 죽어서 천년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나이가 많다. 오래 산다. 헉, 봐봐. 이것도 주목이야. 그럼 아까 그것도 주목이 맞네. 근데 신기한 게 얘네도 가족처럼 이렇게 군락을 만들어서 있다라는 게 너무 약간 동화 같지 않아? 와, 눈길 예쁘다. 와, 나무들이 진짜 정말 신기하게 뻗어있다. 멋있어. 이거 좀 사진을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와, 이제 진짜 왔나 봐. 조망이 되게 잘 보여. 와, 700m. 천제단 700m. <laughs> 다 왔네. 아, 가자. 와, 태양 장난 아니다. 와, 보석 같은데? 이렇게 잡고 싶어. 나는 그 민둥산의 그 정상석이 너무 멋있었거든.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 근데 사진으로만 봤는데 여기 태백산에 그 천제단 바로 앞에 태백산 이렇게 써있는데 그 정상석이 또 너무 멋있더라고. 조금 있으면 볼 수 있으니까 거기서 또 오늘 인생사진을 찍어야지. 아, 천제단이 보여. 천제단이 장군봉 옆에 있으니까 여기가 드디어 장군봉인 것 같아. 총 3개가 있더라고. 여기 장군봉에 하나, 이게 장군단이야. 그 다음에 영봉에 하나, 그게 이제 천왕단이야. 제일 큰, 제일 중앙에 있는. 그 다음에 이제 그 남쪽에 하단이라고 있어. 그래서 일렬로 북쪽, 중앙, 남쪽에 이렇게 3개가 있더라고. 이게 제일 북쪽인 거지. 여기가 장군단. 나는 이게 그 자연석으로 이렇게 올린 거래. 그래서 굉장히 삐뚤빼뚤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바르게 이렇게 만들어 놨다.
와, 오늘 막 그렇게 되게 막 조망이 좋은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 태백산맥에 좀 뭔가를 느낄 수 있겠어? <laughs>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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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다, 드디어. 와, 여기 정상석도 되게 멋있다. 태백산맥 최고봉. 아. 아, 이거 약간 그런 거 같지 않아? 그 장군들이 칼 뽑았을 때 그 칼 그거 같지 않아요? 칼끝 같지 않아요? 되게 멋있지 않아? 여기서 우리는 정상 인증을 찍고 천제단으로 가봐야겠다. 자, 그러면 좀만 기다려. 이제 장군봉을 받고 장군봉에서 우리는 이제 천왕단이 있는 천제단 쪽으로 가는데, 여기 지금 우리가 가는 길 있잖아. 이 장군봉에서 저기 천제단까지 300m인데 여기가 다 이 철쭉 군락지야. 이때 여기 태백산에서 6월에 피는 철쭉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늦게 피는 그 철쭉이래. 아무래도 여기가 추우니까. 그래서 더 예쁜가 봐. 그러니까 진짜 되게 유명하더라고. 그래서 나 너무 궁금해. 이게 다 철쭉. 와, 이 가는 능선길이 그 철쭉 때문에 되게 예쁘겠다. 왜 민둥산도 이 능선길 따라서 억새밭이 있어서 너무 예뻤잖아. 그거랑 비슷한 느낌일 것 같아. 드디어 진짜 실제로 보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 태백산. 드디어 오늘 우리가 또 태백산에 무사히 완등을 했습니다. 민둥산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 정상석은 제일 멋있지 않아? 제일 멋있는 것 같아. 와. 자, 이제 천제단 갔다가, 와, 좀 다르다. 장군봉에 있던 그 천제단이랑은. 와.
한배검, 여기 한배검이라고 써있잖아. 이게 단군을 그렇게 높이는 그런 말이래. 그래서 이렇게 모셔서 이렇게 제를 드리고 그랬던 것 같아. 근데 뭔가 되게 영험한 <laughs> 기운이 느껴지는데? 소원을 빌어야겠다. 새해 소원. 와, 날씨 좋았으면 진짜 더 멋있었겠다. 지금도 멋있지만. 이게 바로 백두대간의 태백산맥이구나. 이제 하산할 건데, 내가 아까 말했잖아. 만경대를 이렇게 거쳐서 가면 좋을 것 같다고. 여기 만경대 300m밖에 안 돼. 거기서 그 단종비도 보고 하산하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만경대 쪽으로 갑니다. 아, 만경대 가는 길에 이 단종비각이 있구나. 와. 단종이 그 조선의 6대 왕이란 말이야. 태정, 태세, 문단. 근데 문종이 이제 승하하시고 나서 단종이 굉장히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르는데, 우리가 이제 사실 드라마로도 많이 봤지. 그 수양대군 때문에 이제 영월로 유배를 당하고, 그러니까 왕위를 뺏긴 거지. 그때 이제 뭐 단종을 다시 즉위시키려고 했다가 처참하게 이제 죽음을 당하고 이런 뭐 사육신이 있고 생육신이 있고 이렇잖아. 그래서 단종이 이 영월에 유배가 되면서 계속 너무 슬프게도 막 이렇게 자살을 강요당하는 거야. 그러면서 결국 16, 17? 그 나이에 이제 스스로 그 목숨을 끊으시게 되거든. 이게 태백산의 산신령이 됐다. 그러니까 이게 한이 많으니까 악령일 수도 있다라고 해서 단종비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단종의 영혼을 기려주는 거고, 산신령을 모셔서 이렇게 제를 지내드리는 이제 뭐 그런 거더라고. 그래서 이제 만경대에 가고 싶었죠.
이게 되게 유명한 무슨 물인데. 아, 여기 있어. 옛날부터 천제를 지낼 때, 그러니까 하늘에 제사를 드릴 때 제사를 드리는 물로 사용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해발에 위치한 샘이래. 동해에서 떠오르는 아침 햇살을 제일 먼저 받아서 우리나라 100대 명수 중에서 으뜸에 속한대요. 아, 다 물을 떠서 가신다. 한번 마셔볼까? 와, 진짜 시원하다. 그냥 되게 진짜 그냥 깨끗한 그런 물맛이야. 엄청 시원해. 그럴 수밖에 없어. 아, 다 얼음이야. <laughs> 이제 다시 하산길. 뭔가 올라올 때랑 되게 목소리가 다르지 않아요? <laughs> 올라올 때는 <laughs> 사실 태백산 좀 힘들었거든. <laughs> 힘들었는데 내려갈 때는 되게 발걸음이 또 가볍네요. 우리 다시 유일사 주차장으로. 근데 왜 올라가는 것인가? 여기 유일사 주차장. 왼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그 장군봉이고, 우리는 하산하니까 유일사 주차장으로. 아, 내려갈 때는 제일 앞장서고 있어. <laughs> 내려갈 때 제일 빨라. 이제 무사히 하산을 해서 우리가 아침에 출발했던 바로 여기에 왔어. 오늘 우리는 유일사 등산 코스 최단 코스에서 다녀왔는데, 나는 일단 그래, 물론 눈꽃이 있었으면 엄청나게 예뻤을 테지만 없었기 때문에 주목이나 여러 가지들을 오롯이 태백산을 볼 수 있어서 또 나름대로 되게 좋았던 것 같아. 그리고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바로 주목이란 사실 나는 처음 봤거든. 이렇게 사진으로만 보다가 직접 보니까 무슨 이렇게 예술 작품 같기도 하고 너무 예뻐서 되게 기억에 남고, 보고 싶었던 천제단도 봤고, 그 다음에 철쭉이 만발한 걸 또 상상하면서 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
오늘 전체적인 태백산을 경험해본 나의 느낌은 어떠냐면, 사실 태백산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큰 산이잖아. 그러니까 이 태백산이 상징하는 것과 의미하는 걸로 봤을 때는 굉장히 험준하고 세 보일 것 같은데 막상 가니까 되게 완만하고 꿋꿋하고 장엄하고 이런 느낌? 나도 좀 경건해지는 그런 시간이었고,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한번 더 오고 싶기는 해. 어쨌든 오늘도 같이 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사실 나는 오늘 좀 힘들었어. 오랜만에 해서 그런가 봐. 아니면 이제 또 한 살 나이가 <laughs> 먹어가지고. 어쨌든 우리 다음 산에도 같이 가. 오늘도 고생했어. 안녕! 아이 참. 또 버리고 갔네. 이거 또 누가 이거 버리고 갔어, 이거. 어? 단체전이라고 했는데. <laughs> 단체전. 개인전은 없니? <laughs> 여기도 있어요, 여기도. 박민이. 이름은 멋있어가지고 말이야. 어? 이게 이러면 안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